거의 7페이지. 1번, 2번, 3번 다 못하신 분 없지? 야, 2번에 보기 뭘로 돼 있어? 2번에 2번.
3번.
3번에 뭘로 돼 있어? 응. 1번에 51, 2번에 2번, 3번에 2번. 여기 질문 없어? 4, 5, 6번 못하신 분 없지? 4번에 1번, 5번에 220, 6번에 5번. 여기 질문.
5번.
5번? 이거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지. 거기 limit가 좀 자유로워 얘들아. 알겠지? 시그마 왼쪽에 있지. 시그마 오른쪽으로 와도 상관이 없어. 알겠지? 어차피 변화량의 합을 구한다면 변화량 구하나 변화량의 합을 구하나 똑같아. 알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H 마이너스 F 이렇게 되겠지. 그럼 니네가 이거는 구할 수 있거든. 여기다 뭐 곱해?
N.
그치, N. 그 다음에 N 곱해줘야지, 그지? 그럼 얘가 F prime 1이고 거기다 N 곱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F prime 1 곱하기 N이니까 F prime 1이 얼마? 4라고 주어졌지, 4. 이게 4n이야. 그지? 그럼 4n이면 4 곱하기 시그마 n 얼마야?
55.
2분의 n에 n 플러스 1. 맞아? 또 없습니까? 다음 7, 8번 못하신 분 없지?
8.
어? 8번 아직 못했어?
네, 아니, 질문.
어?
질문.
아, 질문? 일단 다 부르고. 7번에 3번, 그 다음 8번에 2번. 여기 질문. 8번? 아, 7번은, 7번 그리고 참 이거 알아야 되는데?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무슨 뜻이야?
1, 7,
우함수. 이거 우함수 기함수 배웠니?
네.
응, 우함수. Y축 대칭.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게? 우함수는 미분하면? 단순해, 되게 단순해. 단순하게 생각해봐. 우함수가 Y축 대칭이니까 대표적인 게 2차함수지. X제곱 미분해봐 얼마야?
6.
2x지. 직선이지. 그게 우함수야, 기함수야?
기함.
기함수야. 그래서 이렇게 하던데 우함수는 미분하잖아. 그럼 기함수로 변해? 기함수는 홀수차수잖아. 그지? 기함수는 무조건 홀수차수야, 모든 항이. 그럼 미분하면 뭘로 바뀌어? 짝수차수로 바뀌니까 우함수로 바뀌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지금 얘가 우함수니까 미분한 fx는 무슨 함수야? 기함수란 말이야. 그래서 미분한 함수는 이 성질을 갖고 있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걸 알아줄 수 있단 말이야, 그거. 알겠어? 응. 왜냐면 그 f prime 마이너스 2 구하려면 f prime 마이너스 2 이거 못 구해 직접. 그래서 뭘 구할 수 있어 지금? 얘랑 같은 값이 뭐야?
S
마이너스 f prime 2란 말이야. 그 얘는 구할 수 있거든. 문제에서. 알겠지? 응. 그거 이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 8번. 야, 8번도 어떻게 해? n이 무한대로 가네. 그럼 어떻게 하겠어? 치환하겠지, 치환. 아까처럼. 누구 치환할 거야? 응? 누구 치환하고 싶어, 그거? 아그들아. 그 가로 안에 있는 이거 복잡하지 않아, 이거? 이 새끼? 이거? 그지? 아, 이 치환해버려, 그냥 t로. 알겠지? N이 무한대로 간다며. 야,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게 어디로 가니? T 어디로 가? n이 무한대로 가면?
Y
응? 아이, 똥을 싸네, 똥을 싸. N이 무한대로 가. 그럼 이게 어디로 가? 뭐? 이 미친 것들! X가 무한대로 간대. 이거 어디로 가?
2분의 3.
그 새끼들아, 저거 똑같은 거 아니야? 나 이 새끼. 조금 더 정확히 알아볼까? 이거 유리함수 그릴 수 있지. 그지? X축 항상 마이너스 1이고 Y축 항상 1이고 비례상수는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져. 이런 식으로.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가잖아. 얘는 어디로 가냐면 1로 가는 거야. 근데 어떤 1로 가? 1보다 작은 쪽에서.
0
엄밀히 따지면 t가 1로 가는 건 맞아, 알겠지? 1로 가는데 1에 대한 좌극하는 거야. 엄밀히 따지면 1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오니까. 알겠지? 자, t가 1로 간다고 합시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쓰면 돼. 그거 t 빼기 1분의 ft 빼기 f 이렇게 되겠네. 뭐야 이거? F prime 1이겠지 뭐. 알겠지? 근데 f prime 1은 거기 앞에 식 또 바꿔야 되네.
근데 뭐 이게 별게 있나? 이렇게 돼. 이거 h로 생각하면 되잖아, 이거. H랑 똑같은 거잖아, 이거. 그럼 얘 뭐에 대한 정의야? 이거.
F prime 2.
그럼 f prime 2a에 대한 정의야. 이게 a라며. 그럼 여기서 뭐 알아낼 수 있어? 아, 이거 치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1이려면은 a 값이 얼마면 돼? 2분의 1이면 되겠지. A 대신에 2분의 1을 대입하면 얘가 f prime 1로 바뀔 거고 얘가 2분의 1로 바뀌겠지. 맞아? 그래서 이 값이 2분의 1이지. 이게 치환해 나가면 돼. 알겠지? 응. 그 다음 90번 못하신 분. 9번에 12, 10번에 5번. 질문. 11, 12 못하신 분.
저희 못했어요.
아니 못했어? 좀 쉬었다 할까? 좀 쉬어. 10분간.